안녕하세요, 하트놀이터예요. 와! 우리 제가 어제 올렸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어, 조회수가 별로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이거 라사지 프나펑을 한번 볼 건데 이거 정식 버전이 안 나온 줄 알았는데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오, 루브 색깔인데? 어? 어? 아, 내가 잠깐만요. 루브처럼 울려요. 아, 라사지 원래 이렇게 생겼네. 어떻게 생긴지 알고 있었지. 어, 이거 뭐야. 아, 라사지 아까 눈 이거 빨간색이라 파란색이 이렇게 피났어요, 눈이. 여기 이렇게. 오, 그리고 루브처럼 어, 여기 땅이 흔들리는데요. 거의 아빠를 닮은 것 같죠? 근데 목표는 너무 신나했는데. 아니, 근데 걸프는 자기보다 어린애인데 왜 이리 무서워하는 거야? 아, 루브처럼 목소리가 커서 그런가? 음... 근데요, 제가 라사지에 대해서도 좀 알아왔는데요. 라사지는 열네 살, 혈액형 A. 그리고 뭐 디엔에이는 뭐 알지 못했고요. 디엔에이는 그냥 디엔에이인가? <laughs> 어쨌든 알지 못했고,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좋아하는 건 독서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다른 걸 보니까 라사지는 거의 독서를 많이 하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거의 다 독서하는 장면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라사지는 독서를 좋아하는 캐릭터죠. 아니, 캐, 캐릭터가 된 거죠. 원래는 아니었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너무 책을 안 읽게 생겼어요. <laughs> 너무 격투기? <laughs> 격투기 좀 아닌가? 어, 격투기 너무 아니긴 아니다. 어, 뭐야, 벌써 끝나? 아, 맞다. 이거 다음에 이거 셀레버 카사노바를 볼 거예요. 내 노래대로. 이거. 이거 근데 벌써 끝나? 어, 라사지 노래가 뭔가 살짝 루브 노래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루브처럼 이렇게 늙지도 않고 있고, 그리고 셀레버는 엄마를 거의 닮은 것 같고, 라사지는 거의 루브를 많이 닮은 것 같죠? 색깔도 셀레버는 반씩 나눠져 있었는데 라사지는 거의 루브를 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조회도. 어? 끝났다. 그럼 이제 내 노래 카사노바 한번 볼게요. 어? 어디? 어, 한글 자막 아니면 <laughs> 어? 이건 화살표가 아래 있어요. 이게 위에 있고요.
빠빠빠빠. 어? 아, 사라지고 나오는데요? 이상하다. 어, 뭐야? 에? 어, 루브는, 루브는 너무 큰데요? 에? 에? 에, 에, 에. 이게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 어, 너무 여러 친구들이 하는 것 같은데. 어, <clears throat> 어, 너무 놀라서 기침 나네요. 아, 아, 오, 이번엔 아구티 나타났네요. 어, 아구티 지금 엄청 놀리는 것 같아요. 바보? 어, 어, 걸프의 전열친 타비가 나왔네요. 어, 잠깐, 얘는 누구지? 얘는 누구죠? 지금 총을 들고 노래를 부르고 있고, 지금 제가 안 들고, 어? 얘는 게임에 나오는 것 같은데, 얘는 프나펑이 아닌데요? <laughs> 앉아서 올림. 어? 어? 어, 샌즈! 샌즈 뭔가 너무 못 들은 것 같아요. 오! 얘 이름 뭐더라? 알고 있었는데 까먹었어. 응? 어? 아. 색이, 색이, 색이 나타났다. 어, 얘 그 시간을 마음대로 이용하, 어, 얘는 그 샌들이었나? 아, 잠깐, 각셀로 피면 안 된다고요! 살려주세요. 아, 아유, 바꿔도 됐어. 잠깐만요. 어, 얘 누구죠? 어, 뭔가 귀여운데요? 끝났나? 오, 예, 끝났어요. 자, 우리 볼 영상을 다 봤는데요. 자, 지금 오 분만 딱 볼 영상 다 봤거든요, 지금. 어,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였는데, 다음 영상이 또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어, 좀 이따 더 봐야지. <laughs>